48시간 내에 물을 가져오지 못하면 모든 비용을 한국에 청구해.
후진국 한국이 사막을 구할 수 있다고?
사막보다 물이 귀한 요르단 하드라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하루 6리터로 목숨을 이어가던 이곳에 날아든 초유의 최후 통첩. 미국과 프랑스조차 포기했던 땅에서 모두가 허황된 약속이라며 비웃었습니다. 그럼에도 한국팀은 묵묵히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지하 탐사용 레이더로 숨겨진 담수층을 찾아내고 3D 모델링 기술로 복잡한 지하 구조를 해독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속건성 차단막 한 방울이 빠르게 정화하며 해수를 차단하자 사막 한가운데 맑은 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사우디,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한 중동 전역이 앞다투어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후진국이라 평가받던 한국이 어떻게 단 48시간 만에 이 작은 기적을 이루었는지 그 충격적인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라파엘이고 저는 요르단 북부 사막 가장자리에 자리한 하드라라는 작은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아내 리나와 8살 된 딸 마야와 함께 지내고 있죠. 매일 해가 뜨기 전 아직 하늘이 어두컴컴하고 별빛이 사라질 때쯤 낡은 샌들을 끌며 집 밖으로 나섭니다. 잠깐 시원하던 공기는 금세 무거운 열기로 변해 제 피부를 눌렀습니다. 리나와 마야도 저를 따라 구불구불한 흙길을 내려가 오래된 물 펌프까지 함께 갔었어요. 저희 가족은 이곳 100여 가구 중 하나일 뿐인데 하루에 단지 6리터의 물만 받을 수 있었습니다. 6리터라는 말을 걸을 때마다 머릿속으로 되뇌었죠. 세수도 하고 요리도 하고 목숨을 이어가기엔 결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였어요. 물펌프 앞에 도착하니 이미 이웃들도 줄을 서고 있었습니다. 녹이 슨 철제 기둥 같은 펌프 손잡이를 잡고 힘껏 눌렀더니 처음엔 물방울만 똑똑똑똑 떨어졌습니다. 이내 탁한 갈색 물이 가느다랗게 흘러나왔어요. 리나가 마야의 작은 플라스틱 양동이를 들고 있었고 저는 정확히 3리터가 되도록 물을 채웠습니다. 그 다음 리나가 나머지 3리터를 채우며 우리 셋이 조용히 중얼거렸죠. 6리터가 전부예요. 마야의 입술은 갈라져 있고 볼은 윤기 없이 메말라 있었습니다. 그녀는 넓어진 눈으로 물방울이 양동이에 떨어지는 모습을 지그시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빠 목말라요. 속삭이듯 말하는 마야를 보며 가슴이 저려왔습니다. 저는 축축한 천을 이마에 올려주었고 리나가 마야 입술을 살짝 닦아주었어요. 물이 곧 생명이란다. 리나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었죠. 마야는 고개를 끄덕이며 두 손을 모아 물을 받아 마셨고 빈 양동이를 끌어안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먼 나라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후 풀 영상은 아래 본문에서 확인해주세요.